그 밥을 할 때마다 어떤 권사님이 음식을 싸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아, 뭐 음식을 싸갈 수도 있지, 남았으니까. 아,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뭐 끝나고 가져갈 수 있는 정도가 아니라 말도 안 하고 가져가고 먹어야 되는데 가져가는 거예요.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제가 청년부 사역을 할 때 한 청년이 군대에 갔다 왔습니다. 제가 물어봤어요. 지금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냐 했더니 아, 목사님 군대에 있는 교회에 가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예배는 잘 드리고 있냐 물어보니까요. 설교하시는 목사님이 항상 그 죄에 대해서 너무 얘기를 많이 한다는 거예요. 일 년 내내 설교를 들었는데 죄에 대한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해서 아, 목사님 설교가 듣기 싫다, <laughs> 힘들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제가 그 말을 듣고 곰곰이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 어떤 목사님이 설교를 하는데 죄에 대한 설교를 많이 한다. 그 목사님은 훌륭한 목사님이구나 <laughs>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청년이 아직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거나 또 복음에 대해서 제대로 잘 알지 못하는 상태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가 뭐예요? 죄와 심판, 사망, 지옥에서 우리를 건지시기 위한 거잖아요. 그 시작이 뭐죠? 죄입니다. 죄. 그래서 이 죄를 알지 못하면 복음도 알지 못하죠. Salvation from sin이잖아요. 그 죄로부터의 구원이거든요. 근데 이 죄를 잘 알지 못하면 이 구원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복음이 뭔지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죄가 뭔지 잘 몰라요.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금 주일 오후 예배 시간에는 이 복음의 본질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집중적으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이 오전 예배 때 드렸던 복음에 대한 얘기를 했고, 지금 이 시간에는 좀 죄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럼 죄는 무엇일까요? 제가 씨씨씨 선교단체에서 이 사형이라는 소책자가 있거든요. 거기에서 죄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저는 그 죄에 대한 정의는 너무 탁월하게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죄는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첫 번째 이렇게 얘기합니다. 죄는 적극적일 때는 하나님을 반항하고 소극적일 때는 하나님께 무관심하게 되는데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죄의 증거입니다 라고 돼 있어요.
적극적인 죄의 측면이 뭡니까? 하나님께 반역, 반항. 그렇죠? 하나님을 향해서 반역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가 지옥 갈 죄는 짓지 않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내가 뭐 사기치지도 않았고 또 뭐 누군가를 성폭행, 성희롱하지도 않았고 인생을 살면서 사람들에게 그렇게 크게 손해 끼치지 않고 나름대로 열심히 잘 살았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물어보죠. 그러면 네가 말하는 거는 법만 잘 지키면 죄가 없는 거냐? 그랬더니 어 그런가? 안 그런가? 그럼 제가 이렇게 묻고 싶어요. 그럼 법만 지키면 괜찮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청년이에요. 남자가 남자 청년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남자 청년이 있는데 어떤 여자랑 연애를 하고 있어요. 근데 여자 그 여자가 사귀고 있는 도중에 딴 남자를 만났어. 그러면 이 남자는 이 여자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할까요? 나쁘다고 얘기할 거죠. 근데 그게 법적으로 문제가 있어요? 법적으로 잘못한 게 없어요. 법적으로 잘못한 건 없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도덕적으로 비난해요. 지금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사람들은 자기의 죄가 심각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죄인지를 모르니까 예수님께 가지 않는 거거든요. 그 죄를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병든 자에게 의원이 쓸모가 있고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모없다 그랬죠. 자기가 건강하다고 생각하는데 자기가 잘 살고 그럭저럭 괜찮게 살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복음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런데 잘 보십시오. 내가 죄인이다라는 거를 잘 가르쳐줘야 되거든요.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분명히 살다 보면 이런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뭐라 그러냐면 나는 심각한 그런 죄를 안 졌어. 그 사람들이 말하는 그 심각한 죄는 인신매매 뭐 이런 거예요. <laughs> 사람 죽이고 막 이런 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법은 지키지 않았지만 도덕적으로 잘못한 거를 잘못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럼 도덕이 있다는 걸 인정하는 거죠. 도덕. 그러면 네가 잘못했다고 말할 때 그 도덕은 뭐냐라고 했을 때 사회적 합의일까요? 그냥 사회적으로 이거 잘못한 거야 라는 것을 어기면 그것 때문에 지옥 가는 걸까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소크라테스가 아테네 그 시민들에 의해서 사형을 선고를 받았어요. 근데 소크라테스는 그래도 악법도 법이다라고 말하면서 법을 지켜야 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소크라테스는 그 법이 절대적인 법이 있다고 믿었지만 그 실체는 몰랐어요. 도덕을 올라가고 올라가 보면 율법인 거예요. 율법. 율법. 십계명.
신우이한 부살간도 거탐. 너는 나 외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을 섬기지 말라. 너 이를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라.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라고 하는 십계명을 근거로 해서 수많은 율법이 있는데 이 도덕은 율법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도덕적 잘못된 행동을 했다. 그거는 그냥 사회적 합의를 깨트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법인 율법을 깨트린 거예요. 내가 어떤 기준을 만들어 놨는데 그 기준을 깨트렸다. 그건 뭘 의미하냐? 하나님의 법을 깨트린 거고 그거는 하나님께 반기를 든 거예요. 죄를 짓는다는 거는 하나님께 짓는 거예요. 하나님께. 시편 오십일 편 사 절 보니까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이 사람을 상처를 줬어요. 잘못했어요. 그러면 나는 누구한테 잘못한 거예요? 이 사람한테만 잘못한 거죠? 근데 그게 아니에요. 진짜 잘못한 거는 하나님의 법을 깨뜨린 거예요. 하나님께 잘못한 거예요. 하나님께. 사람들은 이거를 잘 인식을 못해요. 내가 하나님이 정해주신 마음의 양심을 통해서 율법을 통해서 주신 수많은 법들이 있는데 그걸 깨뜨렸다? 그 사회적 합의를 깨뜨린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질서를 깨뜨린 거고 그거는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께 반기를 든 거예요. 여러분 잘 봐보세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선악과를 만드셨죠. 동산 중앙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으니 그것을 먹는 자는 죽으리라 그랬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뱀이 이렇게 꼬시잖아요. 창세기 삼 장 오 절 말씀 보니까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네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분별할 줄 앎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죄의 핵심이에요. 창세기 삼 장 오 절이 모든 죄의 핵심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무슨 선악과 하나 따먹은 걸 가지고 하나님이 왜 이렇게 쪼잔하게 그러냐. 그 문제가 아니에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다라는 거는 하나님께 반역한 거예요. 반기를 든 거예요. 하나님이 왕이라는 걸 내가 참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분별할 줄 앎이라. 죄를 짓는다는 것은 하나님께 반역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반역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죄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훼손하고 하나님에게 진노를 일으키는 겁니다. 창조주를 모욕하는 거죠. 아니 근데 그게 뭐가 그렇게 심각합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여러분, 어떤 죄에 대한 그 경중을, 그 기준을 만든 율법의 수여자, 그 설립자에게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그 기준을 만든 분에게 있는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살인하면은 몇 년 정도 되죠? 십 년, 이십 년 받잖아요. 근데 그걸 그냥 행동으로 보면 별거 아니에요. 차도에서 밀면 돼. 이거 한 번 했더니 이십 년형이에요. 이거 한 번 밀면. 무슨 말인지 알아요? 강아지를 죽이려고 막 했는데 막 했어. 그래도 몇 년, 몇 개월 안 살죠. 막 여러 가지 막 했어. 근데 그냥 이렇게 밀었는데 사람을 죽였잖아요. 몇십 년 살아요. 아, 나는 그냥 이것만 했는데 <laughs> 이것만 했어요. 아니에요. 그 대상이 누구예요? 사람이냐 동물이냐 따라 다른 거죠. 이해했어요? 근데 잘 보세요. 내가 딱 밀었는데 그 밀은 사람이 바이든 대통령이야. <laughs> 또 고대 시대 왕이야. 그럼 어떡할래요? 지금 여러분 왜 죄의 개념을 사람들이 잘 모르냐면 죄는요, 이 죄의 대상이 중요한 거예요. 내 행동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죄의 대상이 어떤 분인가에 달려있는데 그 죄는 하나님께 짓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태국에는 왕이 있어요. 왕. 근데 지금도 인터넷 쳐보세요. 왕실 모독죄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 왕에 대해서 비판하는 글을 올렸거든요. 오십 년 징역을 받았어요. 태국에서. 아직도 그래요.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고대 왕들은 그랬어요. 고대 시대. 지금 우리는 예수님을 왕이고 하나님을 왕으로 고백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아까 왜 지옥이 있고 심판이 있는 이유가 뭐냐면 그 전능하신 하나님, 완전하게 거룩하신 하나님께 우리가 반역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왕한테 예를 들어서 아, 왕 나쁜 놈. 그러면요 그때 당시에는 죽을 수도 있었잖아요. 근데 지나가는 그냥 강아지한테 뭐라 그러면 안 그런 거예요. 결국 죄라고 하는 거는 어떤 대상에게 하느냐가 중요한데 우리가 짓는 모든 죄는 뭐예요? 하나님께 한 거예요. 하나님께. 사람들이 이걸 모르기 때문에 이 죄의 심각성을 모르는 겁니다. 제가 며칠 전에 목사님들 모임에 갔어요. 그래서 같이 사역하면서 있었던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아, 나는 이런 좀 어려움이 있다. 어떤 어려움이 있냐면 이제 교회에서 밥을 하잖아요. 근데 밥을 하는데 그 밥을 할 때마다 어떤 권사님이 음식을 싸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아, 뭐 음식을 싸갈 수도 있지, 남았으니까. 아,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권사님, 권사님까지 됐는데 몰래 계속 음식을 싸간대요. 아니, 음식이 남았으면은 뭐 끝나고 가져갈 수 있는 정도가 아니라 말도 안 하고 가져가고 먹어야 되는데 가져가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기 전에 몰래 가져가고. 근데 더 놀라운 거는 그분이 경제적으로 어렵지도 않아요.
그런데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이렇게 어떤 목사님 얘기를 했어요. 그 나는 이 이야기가 충격적으로 들렸는데 또 다른 목사님이 우리 교회도 그런 권사님 있다. 또 다른 목사님도 우리 교회에 그런 권사님 있다. 그러니까 그 권사님을 생각해 보세요. 교회에 있던 음식을 몰래 가져가는 그 것 그 자체를 기뻐하는 거예요. 어거스틴이 고백록을 보면요, 아주 유명한 이야기가 있잖아요. 이제 어렸을 때 친구들과 함께 모의를 합니다. 야, 우리 옆집에 배나무 있는데 이 배나무 열매를 따러 가자. 그래서 밤에 몰래 가서 배나무의 배를 따가지고 오거든요. 근데 막상 먹으니까 맛이 별로 없었대요. 나중에 뭐라고 하냐면, 그때는 맛있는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배가 맛이 없었는데 그 자체를 우리가 즐겨하고 있었다. 그냥 도둑질하는 것 그 자체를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쾌락을 즐겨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잘 보세요. 그 권사님이 교회 음식을 가져가는 거 그냥 교회 음식을 가져가는 게 아니에요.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법을 깨트린 거예요. 이웃의 물건에 손대지 말라고 한 그 법을 어거스틴도 어렸을 때 어기면서 배를 훔친 것처럼 인간이 그런 존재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죄를 지으면 그러니까 나 혼자 짓는 죄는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뭐 사기치나 간음이 아니라 내 혼자 짓는 죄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주신 율법들이 있는데 그 말씀을 어긴 그 모든 것들은 다 뭐예요? 하나님을 반항하는 거고 반기를 드는 것입니다. 두 번째, 소극적인 죄의 측면이 있어요. 소극적인 죄의 측면은 뭡니까? 바로 하나님에 대해서 무관심해집니다. 무관심. 여러분, 무관심이 죄예요, 아니에요? 죄입니다. 당연히 무관심이 죄입니다. 여러분, 불신자들은 이게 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이 죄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전제가 있어요. 그건 뭔 줄 알아요? 하나님은 창조주가 아니다라고 하는 생각이에요. 나는 하나님과 깊은 관련이 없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런데 잘 봐보세요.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 모든 걸 만드셨어요. 사과, 배, 귤, 과일, 하늘의 태양, 달과 별. 이 모든 걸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부모님을 통하여서 이 땅에 낳게 하셨어요. 그리고 지금 그 모든 것을 공짜로 하나님이 주시잖아요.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선인과 악인에게 비를 내려주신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 말은 뭐냐면 일반 은총이라고 하는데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선물을 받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어요. 이미 하나님의 만들어 놓은 그 집, 그 집에서 공짜로 생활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 보니까요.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기 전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갔다 그랬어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하여서 엄청난 심판을 하시죠? 그들이 동성애를 했다, 사람을 죽였다, 그런 얘기 나오지 않아요. 그냥 그들이 뭐 했다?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갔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여러분, 잘못한 거 있어요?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갔다. 근데 하나님이 심판했거든요. 지금도 똑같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죄가 없다. 없다. 아, 내가 도덕적으로 실수한 건 있지만 그렇게 큰 죄를 짓지 않았다고 말해요. 노아의 시대도 똑같았어요. 그냥 그들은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갔을 뿐이에요. 지금 사람들도 자신의 돈과 쾌락과 그냥 하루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노아의 방주를 통하여서 하나님 심판하셨던 것처럼 똑같이 인자의 임함도 노아의 때와 같이 그러하니 똑같이 무관심한 거, 하나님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와 호의를 입으면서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향해서 하나님이 심판한다는 것입니다. 무관심이 뭐냐면 결국 배은망덕이에요. 은혜를 배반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 말씀 이 보니까요. 한 주인이 이제 출타를 해요. 멀리 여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종들을 불러요. 그 다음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내가 포도원을 만들고 산 울타리를 짓고 망대를 세우고 그 다음에 집 짜는 틀을 만들고 그 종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내가 곧 올 테니까 어? 올 때까지 세를 내라. 내가 다 해줬으니까 세를 내라. 그러면 종들의 입장에서 얼마나 thank you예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주인이 이제 타국으로 갔어요. 포도원 종들이 열심히 농사를 했겠죠. 때가 되니까 주인이 사람을 보내서 이제 세를 걷어라 그러고 했어요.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안 냈어요. 안 냈을 뿐만 아니라 그 왔던 종들을 죽이고 막 그랬죠. 요게 핵심이 뭐냐면 그 종들이 어느 날 보니까 처음에는 감사했을 거 아니에요. 원래 종인데 청지기로서 잘 관리하고 했어야 되는데 어느 날 보니까 내 건 줄 알아요. 이게 은혜로 된 건 줄 까먹는 거예요. 망각하는 거예요. 망덕, 덕을 까먹죠. 그래서 망덕 배은이에요. 은혜를 까먹으니까 배은, 은혜를 배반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것은 사도행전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그를 힘입어 살아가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진화론이 무서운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을 부인하고 모든 게 우연이고 자연으로 된 거다라고 생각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아닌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인이 없는 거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사람들은 이 진화론에 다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어요.
머리 좋다는 사람들이 계속 말도 안 되는 그 이론을 가지고 사람들한테 가스라이팅을 하면서 네가 누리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준 게 아니다. 자연스러운 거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이 자연스럽대요. 자연스럽게 심장이 뛰고 자연스럽게 일억 오천만 킬로 떨어진 곳에서 태양이 빛을 비추고 지구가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 가지고 사시사철마다 열매를 맺고 하나님의 은혜로 준 것들을 부인하는 거죠. 주인이 포도원 할 수 있도록 지어줬어요. 산 울타리를 만들어주고 포도원 집도 만들고 틀도 만들었어요. 그랬더니 어느 날 이렇게 말합니다. 이거 그냥 우연하게 포도원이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은데? 어, 포도주 짜는 틀이 여기 있는 것 같아. 이거 주인이 만들어준 게 아니야. 우리 거야. 그렇게 말하면 그걸 만든 주인이 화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 이제 쭉 읽어보면 내가 와서 심판하고 죽인다고 하잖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사람들은 나는 하나님께 지금 빚진 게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네가 지금까지 살아있는 모든 것조차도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은혜는 어떻게 합니까? 잊어버리고 멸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 누군가 암에 걸렸어요. 그럼 어떤 생각이 들죠? 왜 하나님은 나를 암에 걸리게 하셔서? 그러면서 막 하나님 비난하고 그렇죠. 또 신을 믿지 않는 사람도 암에 걸렸다, 사고가 났다 그러면 그 비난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이것만 생각해보면 나는 그냥 무조건 암에 안 걸리고 병에 안 걸리고 팔십 살까지 아프지 않고 살아야 돼요. 그 생각이 뭔 줄 아세요? 하나님이 나를 섬겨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 팔십 살까지 한 번도 아프지 않고 오래 살아야 돼. 근데 내가 중간에 암에 걸렸어. 그러면 하나님을 욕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 심리를 파고 들어가 보면 이런 거예요. 심지어 하나님도 나를 섬겨야 돼. 내가 하나님께 지금까지 살아있는 것 자체도 은혜인데 그걸 은혜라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생명을 가져가시면 내가 왕인데 네가 왜 나한테 감히 그래? 이게 인간이 마음에 작동하는 메커니즘이에요. 그래서 욥이 했던 고백을 보세요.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가져간 이시도 하나님이다. 이걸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하나님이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죄가 이렇게 심각해요. 우리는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구원받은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 여전히 이런 죄에서 자유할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반항이 조금씩 남아있어요. 또 틈만 나면 하나님에 대한 무관심 다 남아있어요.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 계속 강조하는 게 지난번 설교했던 핵심 신념이죠.
구기사함 승사인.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시고 기도해 들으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함께하시고 나를 승리하게 하시고 죄를 용서하시고 인도하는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계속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해야 돼요. 고백하지 않으면 그 죄성이 우리를 사로잡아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할 때는요, 예수님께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그 고생하신 거고 그 십자가 달리신 거고 그 채찍과 모욕을 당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하루도 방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말합니까? 항상 쉬지 말고 끊임없이 무시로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말씀과 기도 안에 우리가 거하지 않으면 우리가 비록 거듭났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거듭나지 못한 사람처럼 살 수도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런 놀라운 죄에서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이런 죄와 싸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반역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무관심하지 않고 하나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생각하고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